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넓이가 같은조건에관한문제를 두 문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 그림을 보면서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직사각형 ABCD와 부채꼴 AED에서 사선을 그린 PQ의 넓이가 같을 때 AB의 길이를 구하라. 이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 문제를 확인하겠습니다. 직사각형 ABCD가 있습니다. 이 세로의 길이는 8입니다. 그래가지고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부채꼴 AED, 이 부채꼴이 쓰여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사선을 그은 이 P 부분, 이 사선 부분하고 Q 부분, 이 사선 부분의 넓이가 같습니다. PQ의 넓이가 같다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 하에서 이 AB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라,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문제입니다. PQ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것인데 이것을 어떻게 푸는가 하면은 이 직사각형 ABCD의 직사각형은 이 P 부분하고 이 부분의 넓이를 합한 것이 직사각형이죠. 그 다음에 부채꼴, 이 부채꼴의 넓이는 같은 이 부분, 이 부분의 넓이와 이 Q 부분의 넓이를 합한 것이죠. 그러면 PQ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 공통 부분, 이 부분은 공통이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하고 이 부채꼴의 넓이는 같지요. 괜찮습니까? 같기 때문에 그 내용물을 가지고 식을 세워가지고 풉니다. 해보겠습니다. 이 AB의 길이를 X라 하겠습니다. X라 하면은 이렇게 풀 수 있지요. 지금 말한 바와 같이 우선 이 직사각형 이 넓이와 이 부채꼴 이 넓이의 값은 같지요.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세로 곱하기 가로이기 때문에 8 곱하기 X 이렇게 되겠지요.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이 8이고 이 중심각이 90도이기 때문에 파이 곱하기 8의 제곱에 90도는 4분의 1이죠. 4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래가지고 계산을 생각합니다. 여기부터 x를 구하면은 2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답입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첫 번째 문제와 닮아 있습니다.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반원 O와 부채꼴 ABC에서 사선을 그린 PQ의 넓이가 같을 때 각 X의 값을 구하라. 그림을 보고 설명하겠습니다. 반원, 반지름의 길이가 4인 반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점 A를 중심으로 부채꼴 ABC를 쓰고 있습니다. 그때 이 사선을 그은 P 부분하고 사선을 그은 Q 부분이 넓이가 같다는 것입니다. 이 조건 내에서 이 중심각, 부채꼴의 중심각 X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생각할 수 있지요. 첫 번째 문제와 같이 이 PQ의 부분이 넓이가 같다는 것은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죠. 반원은 이 부분에다가 P를 합한 것이고, 부채꼴은 이 같은 부분에다가 Q를 합한 것이죠. PQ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결국은 이 반원의 넓이와 이 부채꼴의 넓이가 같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부채꼴의 넓이와 반원의 넓이가 같아 때문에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이 8로 되죠. 4 플러스 4, 8로 되죠. 그리고 이 중심가 X이기 때문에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8의 제곱에 360도분의 X죠. 이거 부채꼴의 넓이죠. 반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4이기 때문에 파이 곱하기 4의 제곱에 2분의 1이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파이하고 파이는 약분돼 가지고 나머지는 숫자이기 때문에 계산해 주십시오. X를 계산하면은 이것은 45, 중심각은 45도가 되겠다. 이것이 답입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와 같이 문제 그림에서 어느 부분의 넓이가 같다, 그리고 공통 부분이 있다, 이럴 때에는 이 PQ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반원 부채꼴 전체 넓이가 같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봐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잘 복습을 해놔 주십시오. 오늘 수업은 이만입니다.